제가 주방을 옮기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게 믹서기였어요. 어떤 김치든 다 갈아서 양념을 버무렸으니까 너무 비싼 걸 살 수도 없고 적당한 가격에 괜찮은 걸 찾다 보니까 에어메이드 진공 블렌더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걸 사서 지금까지 쓰고 있었어요. 아니나 다를까 질문이 댓글에 달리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그 댓글을 보고 저한테 광고를 주셨어요. 아예 대놓고 선전 좀 부탁한다고. 말해 뭐합니까? 제가 지금 쓰고 있고 이것만큼 가성비 좋은 것 없을 거라 자신합니다. 사용해보니까 오토 기능 외에는 잘 누르는 일이 없어요. 너무 편해요. 누르면 진공 상태가 되고 한 일 분 동안 돌아가요. 믹서기가 강약 조절을 하면서 완벽하게 갈아줘요. 제가 따로 믹서기를 조정할 필요가 없었어요. 진공 기능 없이 바로 블렌더도 가능하고요. 물병을 하나 주는데 이 안에 음료를 담아서 믹서기랑 똑같이 집어넣고 진공을 누르면 그럼 더 신선하게 음료를 보관할 수가 있는 거죠. 성능, 가성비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. 나에게도 선물해야 되겠지만 누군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믹서기를 추천합니다. 연말에 하나씩들 선물해 보시는 건 어때요? 더군다나 기간 내에 사십 퍼센트 할인율 적용! 그러니 사용할 만 하겠죠?